지금부터 혼자 왔습니다 둘이 왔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게임은 간단합니다 참 못생겼다 제가 혼자 왔습니다할시한 명만 일어나는 것이고 어? 둘이 왔습니다할시그 다음 차례부터 두 명씩 일어나면 됩니다 아 음. 지금부터 혼자 왔습니다 둘이 왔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석이 형부터 하나 혼자 왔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혼자 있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혼자! 이래서 혼자 했잖아, 너! 헛대 한번 키워봐야겠구나! 헛대 한번 키워봐야겠구나! 여기 는 런닝맨! 런닝맨 조개 이렇게 짓습니다! 제 제법 아니야! 제소경 못하겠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둘 둘이 아 왔습니다. 셋 세시 왔습니다. 셋 세시 왔습니다. 둘 둘이 왔습니다. 하나 혼자 왔습니다. 셋 세시 왔습니다. 넷 네시 왔습니다. 셋 세시 왔습니다. 둘 둘이 valid. 왔습니다. 다섯 다섯 왔습니다. 다섯. <와> 들. 너는 6번6번 6개냐? 오렌지 주스? 아, 이거 입까심이네. 존나. 우리 어, 나 주스 못 먹어요. 잔으로. 아, 어, 나 주스 별로 안 좋아해서. 아아아 안렌 아 아니라. 오지나 좋아하시지? 안 좋아하시지? 들어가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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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탄산 좋아하는 거지? 아, 폭설은 어. 네. 아, 아, 뭐, 뭐, 아, 저 과일 안좋아해 여기서 제가 먼저 먹어요. 동 네. 네. 하루 종일 먹는 모르는... 거 끝. 그렇어 진짜 안구 이렇게 계속. 길을 응? 가야지아 맛있는데? 지금 뭘? 다섯 지 먹어야 돼. 이거 뭐 어쩔 자. 수가 없어. 오케이. 끝. 네. 5선생각 가지고도 빨빨 끝. 한아 잔씩만 먹으라고 둘이 그래야지 나 끝. 조절이 가능하다. 신정은 무조건 끝이겠지. 끝. 5섯 끝. 야치나는다 재석이 형. 형다형형 골치나. 무조건 졌다 형. 예. 형. 예. 형. <laughs> 장 들어갑니다. 오, 사, 사, 이. 나도. 한 아, 아, 천재네. 아, 이아아 천재야 얘. 하나 먹었어? 어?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는데? 너 싫어하잖아. 안 좋아하는데? 너안 좋아하는데? 셋. 셋. 먹다 보니까 맛있네. 동야. <laughs> 넷! 넷. 하나 더. 일단 석진이 형에게 맡길게. 그래. 가자, 아아아아아아아 석진이 형. 석진이형에게통이 하나. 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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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o p e 형 n e m o m e t I 이 n t know. I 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o t o o n 누굴 죽일 야 다음 게임 생각을 야 다음 게임 사람이 죽었어. 다음 게임이 레이스구나. 레이스야. 형 레이스 때공으로 하는 거야 그래. 아, 조심하라고. 너. 진짜, 너. 형. 형. 상관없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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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하는 건 잠깐만. 끝친 쭉쭉 가요. 끝. 끝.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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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린는 데스노트가 정리됐다. 됐어. 오케이, 나, 오히려 마음 편하네요. 어. 끝! 끝! 아, 됐어! 끝! 됐어, 됐어! 됐어! <laughs> uh, yeah, yeah. Yeah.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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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